안녕하십니까? 내년 4월 10일 치러지는 제22대 국회의원 선거 출마 예정자를 만나다 일곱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김희철 대통령실 전 위기관리 비서관 모시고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예.
네, 출마하게 된 배경, 이유 관련해가지고 한 말씀 먼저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처인에서 20년 가까이 살아왔습니다. 처인의 발전하는 모습, 정치적인 현안, 그리고 아름다운 자연 풍광을 보면서 많은 걸 느꼈습니다. 정책 결정권자와 처인 주민들의 강력한 요청에 의해서 때묵은 정치를 탈피하고 새롭고 깨끗한 정치를 통해 변화하면서 도약하는 처인구를 바로잡기 위해서 이러한 뜻을 품게 되었습니다.
이 삼군사령부 이제 감찰 참모로 이제 근무하면서 용인과 이제 인연을 맺은 걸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때부터 지금 처인구에 계속 거주해온 겁니까? 아니면 그 이전부터 어떤 겁니까?
육군사관학교 37기로 졸업하면서 37년간 군생활을 했습니다. 군생활을 하면은 한 곳에 정착하는 게 아니라 계속 이동을 합니다. 그런데 2006년도에 제가 3군사령부 감찰참모로 근무하면서 이 처인하고는 아주 긴밀한 인연을 맺게 됩니다. 제가 운이 좋게도 과분하게 여기서 장군 진급을 했습니다. 이곳을 다니다 보니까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주민들의 마음이 너무 따뜻해요. 정착하려면 이렇게 좋은 곳에 정착하자. 와이프를 설득해가지고 남동에다가 제 생애 첫 집을 장만했습니다. 지금도 살고 있고 처인 주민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명박 대통령 시절 청와대 위기관리비서관으로 발족돼서 박근혜 정권까지 근무한 것으로 이렇게 알고 있는데요. 업무 전문가로서 지금 비례대표에 도전할 만도 한데 왜 이 지역구를 이렇게 선택해서 출마하려고 하시는지.
이명박 대통령 때 청와대 위기관리 비서관으로 들어가서 박근혜 대통령까지 모시고 위기관리 비서관을 했습니다. 소장으로 전역하면서 군생활을 마쳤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군인공제회 관리부문 부이사장으로 하면서 자산관리를 했어요. 3년 근무했는데 열심히 노력하다 보니까 8조 6천억 자산 규모가 지금은 15조입니다. 매년 적자 나고 뭐 그러던 회사가 지금은 9년 연속 흑자가 나고 있어요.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안보 경제 전문가가 돼 있는 겁니다. 그 퇴직한 후에는 한국안보협연구소와 용인문화미래비전연구원에서 그 안보 분야, 경제 분야, 문화 분야의 글을 쓰고 그림도 그려왔습니다. 제가 비례로 나가면 쉽겠죠, 좀. 왜냐면 이 전문성과 또 위치가 있고 경력이 있으니까. 사관생도 시절에 사관도 신조 중에 하나가 사관생도는 안일한 불의 길보다 험난한 정의 길을 간다. 그 소신대로 편하게 하는 것보다는 우리 처인 지역 국민들과 같이 호흡하면서 정치의 뜻을 펼치는 그런 길을 가기 위해서 제가 험한 길이지만 선택을 했습니다.
얼마 전에 용인특례시를 서울 메가시티에 편입해야 한다는 기자회견을 열었는데요. 지금도 소신은 변화 없는 겁니까?
이 메가시티는 세계적인 추세입니다. 지난 3일날 지방시대 종합계획을 정부가 발표를 했어요. 지방의 거점 도시화를 강조를 하고 있거든요. 이런 거점 도시화, 이런 메가시티 시티는 우리 용인시에는 하나의 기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서울을 중심으로 할 때 서울 남쪽에 이 용인을 중심으로 한 메가시티를 또 구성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 엄청난 그런 시너지 효과가 그걸로 판단됩니다. 이러한 정책이 있는데 이거는 빨리 시작을 해야 된다. 제일 중요한 거는 주민들 공청회나 토론을 통해 가지고 구현시키는 게 좋겠다 하면 말씀드렸거든요. 용인시가 반도체 특화 도시 인원이 엄청나게 늘어납니다. 지금 110만에서 200만 또는 300만까지는 광역도시가 됩니다. 그럼 메가시티가 되는 겁니다.
출마 예정자들 여러 행사장 다니면서 시민들과 만나고 소통하고 있는데요. 최근에 이제 전시회를 통해서 시민들을 계속 만나고 있는데 이것도 하나의 전략인 겁니까? 아니면 어떤 겁니까?
어릴 때부터 그림을 그렸어요. 그리고 군 생활을 장기간 하면서 퇴근 후에 관서 혼자 있기가 그럴 때는 계속 그림을 그렸습니다. 그림을 그리다 보니까 한 50점이 돼요. 자랑할 건 아니었는데 개인전 한번 하겠다는 게 버킷리스트였어요. 저 서울에서도 한번 하고 용인에 내려와서도 뭐 간단하게 한번 하고 두 번째 이렇게 했거든요. 지역 주민들하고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새벽에 다니고 뭐 다니면서 만나는 대화하는 거 틀리더라고요. 그림을 얘기하면서 지역 주민과 지역의 애로사항을 하니까 좋은 대화거리가 되면서 좋더라고요. 정치적인 뜻도 있지만 순수하게 우리 지역 주민들의 문화 수준 뭐 같이 공유하기 위한 하나의 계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더불어민주당 출마 예정자들은 내년 총선을 윤석열 정권의 중간평가를 규정을 하고, 김 전 비서관께서는 내년 총선은 어떤 의미일까요?
내년 총선은 우리나라의 민주주의 그리고 번영과 발전에 도약하는데 큰 존망이 달린 선거입니다. 중간평가라고 하는 거는 제대로 일을 해놓고 평가를 해야 되는데 소수당인 여당이 일을 제대로 못한 거예요. 그러니까 중간평가한다는 게 어불성설이다. 그래서 이번 총선에서는 국민들께서 이 여당의 힘을 많이 실어주셔가지고 다수당을 만들어주시면은 당과 정부가 당협이 잘 되면서 협조되면서 일을 잘할 수 있게 이 만들어줄 수 있는 거는 이번에 국민들의 4월 10일 총선이라고 생각됩니다. 국민들의 호응을 기다리겠습니다.
용인갑 지역 출마를 준비하고 계신 분들이 꽤 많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본선에 앞서 공천이라는 예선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지금 어떻게 준비하고 계신가요?
잠깐 왔다가 떠나는 그런 철새 정치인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처인구에서 20년째 살고 있습니다. 저희 아버님 산소도 모현 끝자락에 모셨어요. 그렇게 살다 보니까 바탕에 있는 주민들의 저변을 잘 알고 있어요. 반도체 뭐 그 산단과 반도체 특화 도시 이런 거 겉으로 막 나와 있지만 백암, 원삼, 양지, 남사 이거 보면은 그 농업하는 축산하는 분들이 엄청 많아요. 그분들의 애환도 해결을 해줘야 됩니다. 군생활을 하다 보니까 국가와 국민을 위한 충성심, 거짓을 싫어하는 마음이 박혀 있습니다. 제가 육군본부에서 정책실장을 근무했고 청와대에서 비서관을 근무했고 군인공제에서 그 관리사를 근무하다 보니까 그 현재 정부에도 제가 인연을 맺었던 그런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그러면 그 사람들의 힘을 빌어가지고 지금 이상일 시장이 추진하고 있는 그런 반도체 벨트와 특화사업, 거점 도시화 사업 이런 것들을 착실하게 제가 도와줄 수 있다고 판단됩니다. 지역 주민들의 뜻을 수렴할 수 있도록 발로 열심히 뛰겠습니다.
끝으로 용인 시민과 서민군 국민들께 못다한 말씀이나 꼭 하고 싶은 말씀 이번 기회에 해주시죠.
저는 처인에서 살면서 보니까 석성산과 경안천을 수백 번 걸었어요. 올라가서 이 처인을 쫙 내려다 보니까 감회가 새롭더라고요. 이젠 처인을 위해서 뛰어야겠구나. 그럼 나는 뭔 자신이 뭔가 있는가? 아, 나한테는 다른 사람이 안 가진 처인 사람, 처인 주민이라는 것과 오래 살았다는 것과 청와대 비서관과 육본 정책실장과 그 군인공제 그 관리사를 하면서 쌓아온 인맥들이 있다. 그런 인맥들을 활용하면은 뭐 정부의 고위관직자든지 금융기의 대표라든지 시장님이 추구하는 그런 걸 많이 도울 수 있겠구나. 시장님의 사업이 잘 될 수 있도록 정책적으로 확실하게 지원을 하겠습니다. 처인은 도농복합지역이다 보니까 그 농업 축산하는 사람들이 애로사항이 엄청 많아요. 그런 사람들의 소득을 증대시키고 인구 팽창에 따른 청년 인구가 많아집니다. 소외되는 장애인이라든지 다문화 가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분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제가 정책적으로 열심히 발전시켜가지고 행복한 처인 시민을 만드는 데 노력을 하겠습니다. 저를 한번 밀어주십시오.